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요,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 우리가, 제가 저번에도 올린 거는, 음, 포보스, 그래서 프람베르그 캐기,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생명의 목걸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필요하고, 그렇게 약간 고스펙, 어, 캐릭이 필요한데요. 오늘 우리가 해볼 거는, 어, 우리가 처음에 뭐 쿠라디움, 쿠라눔, 마라디움 캐는 것처럼 약간 적당한 기본적인 파밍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스펙은 기본적으로 편하게 할 수 있는 건요, 무적 캐릭이면 다 돼요. 그러니까 무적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무적 캐릭이 정말 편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되냐? 평타, 평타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뭐 무도가, 그리고 마법사, 성직자 이쪽 계열들은 다 금강불괴가 있죠. 그리고 뭐 도적이나 전사 클래스는 하이드가 있으니까 음, 하이드는 그래도 약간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어, 무적 캐릭이면 정말 좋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할 건 뭐냐? 바로 미궁에서 상자깡입니다. 어, 그게 뭐야? 아니면 뭐 미궁 상자깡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일단 우리가 뭐 리콜을 사용해서나 이렇게 월드 맵으로 갑니다. 월드 맵으로 가셔서 리케시온 항구를 클릭해 주시는 거예요. 리케시온 항구를 클릭을 해주면 T를 눌렀을 때 여기 아래 애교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교 친구에게 가요. 음, 자, 이렇게 텔깃 타고 가시거나 이 친구를 클릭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걸어서 들어갑니다. 걸어서 들어가면 다른 또 월드 맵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오렌이다. 오렌으로 갑니다. 오렌으로 오셔가지고요. 일단 어디로 가냐면 바로 이 오레, 아래 오렌 기사를 클릭을 해서 미궁 입구로 갈 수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서 가면 백만 골드가 나가요. 그래서 우리는 어, 백만, 백만 골드? 어, 적으신 분들은 그냥 타고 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는 어디부터 갈 거냐면 오렌 시장부터 갈 거예요. 오렌 시장으로 오셔가지고요. 여기에서 위쪽으로 가면 잡화점이 있습니다. 잡화점에 오셔가지고 들어가 보면은 이 레나 친구에게 물건 사기를 해가지고 돌아옴에 붉은 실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있다가 미궁에서 필요한 재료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 다섯 개 정도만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우리는 나와가지고 다시 이 오렌 기사 친구에게 뭐, 뭐 오렌 광장으로 가셔도 되고 하지만 저는 어 그냥 갈게요. 어떻게? 미궁 입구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여기 어, 월드 맵 또 갈 수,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여기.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렇게 오렉 외관 던전, 오렉 외곽 던전 대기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오렌마을 외곽으로 다시 갑니다. 오렌마을 외곽으로 오셔가지고요. 여기까지 오렌 미궁 입구까지 뛰어가시면 돼요. 어떻게? 그냥 텔깃으로 누르고 계속 클릭만 하면 됩니다. 계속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착. 이게 백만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편하게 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친구는 깔끔하게 무시를 해주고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알 수 없는 미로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총 세 단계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돌아옴의 붉은 실이 쓰이는 겁니다. 우리가 걷다 보면 여기가 함정이 있어요. 함정이 있어서 우리가 텔깃이 있다 하더라도 그 텔깃 위치가 함정에 그 <laughs> 밟아버리면 리콜이 됩니다. 함정으로 빠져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걸어서 올라와야 돼요. 그런데 이 돌아옴의 붉음실이 있으면 그 함정을 밟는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이 그 돌아옴의 붉은 실이 하나 사용이 되고 함정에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 뛰어가시면 됩니다. 계속 뛰어가면서 또는 여기에서 텔깃 이렇게 사용하셔도 충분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가거나 함정 한번 밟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에선 T나 M으로 그 맵을 볼 수 있는 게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어, 방금 보이시나요? 한 개가 사라졌죠. 이게 방금 함정을 밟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 텔깃 위치를 이렇게 딱 클릭했을 때 여기에 함정이 있으면 이게 음, 함정에 빠진다는 거. 그래서 저 붉음실이 있으면은 그거를 방지해 줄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여기서 M이나 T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텔깃을 타셔가지고 이렇게 도착하면은 바로 미궁이 나옵니다. 상자가 바로 나오네요. 제가 이거를 어, 해보고 싶었던 거라서 오늘 이걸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걸 까면요, 어떤 게 나오냐. 지금 무적 캐릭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아무리 때려도, 자, 승현벨트 보셨나요? 제가 이건 아까 잠깐 와가지고 하나 먹어놓은 거고, 이 승현벨트가 여기에서 나와요. 이 승현벨트가 제가 최근에 그 뭐 길드원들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방금처럼 상자를 하나 부셔서 승현벨트를 먹어서 주기도 했는데 이게 하나에 이백오십만 전에 팔리더라고요. 근데 벌써 다 매진이더라고요. 매진이어가지고 야, 제가 안 그래도 지금 다른 캐릭에 이 승현벨트가 필요하, 필요해서 구하러 온 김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평타만 쳐도 되고요. 그리고 무적 캐릭이면, 무적 캐릭이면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지나가면서 상자 이런 걸 때리시면 됩니다. 여기는 T나 M이 안 먹기 때문에 어, 혹시 뭐 구글 지도에다가 오랜 미궁 지도 이런 거 쳐보면 나오기도 하고, 저는 이제 조금 익숙해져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데 처음에 오시면은 약간 덜 익숙해 가지고 좀 어, 헤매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도 아직까지 헤매면서 그냥 합니다. 그런데 그냥 헤매면서 이렇게 상자 보이면 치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마우스 오른쪽 두 번 클릭. 네, 마우스 오른쪽 두 번을 클릭하면 이렇게 상자를 계속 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자를 부시면서 어, 지나가다 뭐 이런 친구도 한 번씩 죽여주고, 가끔 뭐 여기에서 주얼리스트, 뭐 용맹의, 용맹각반, 그리고 뭐 베가리스트도 아마 떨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보이시면은, 어, 보시면은 셔스의 고무장갑이 나왔죠. 이런 거 우리 예전에, 어, 비승 예전에 많이 유행하고 했을 때 뭐 체력의 고무장갑상, 뭐 이하의 leather gloves, 글러브상, 뭐 셔스의 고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상자를 계속 부시면서 하면 되고, 또 어떤 게 나오냐면 무속 홀디트링.
어, 무속 홀디트링 나오고요. 무속 크리스탈 목걸이, 이거 아까 제가 먹은 거거든요. 무속 크리스탈 목걸이랑 어, 무속 홀디트링이 나오는데, 어, 제가 여기에서 무속 홀디트링을 먹어가지고 직접 풍속성 그 홀디트링 이거 제가 직접 제조한 거예요. 네, 이렇게 페리도트, 페리도트라는 보석을 구하셔가지고 그 수오미 보석 상점에 가면은 저 그 무속 홀디트링에다가 페리도트 다섯 개를 이용을 해서 저 풍 홀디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저것도 파시기만 해도 하나에 한 이천만 전에서 이천오백만 전에 거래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어, 조합해서 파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페리도트 한 개에 한 비싸봤자 이백, 이백만 전, 뭐 백만 전, 백만 전, 이백만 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외곽으로 빠지는 길이니까 가면 안 되고, 어, 백만 전, 이백만 전인데 그 뭐야 페리도트 다섯 개면 천만 전이죠. 거기에 여기에서 나온 무속 홀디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면은 팔아서 이천오백만 전, 이천만 전이니까 약 천만 전 이상의 이득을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홀디트링 그리고 뭐 페리도트 또는 뭐 꿈의 바다 이런 보석류들이 있으면 이런 그 수오미 보석 상점에서 제조해 가지고 파셔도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상자를 이렇게 평타만 쳐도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 음, 다른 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상자를 어, 부셔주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거 전혀 없어요. 텔기 타면서 마우스 오른쪽 두 번 클릭하고 뭐 영화를 보시거나 핸드폰을 보시거나 뭐 가끔 길드원들이랑 채팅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서 뭐야, 이건 세 개나 몰려있네. 어, 세 개나 몰려있는데 이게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그 오래되면 어, 세토아의 고무장갑 나왔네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상자가 그 사라집니다. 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때려야 돼요. 그런데 사라지면은 또 다른 데에 상자가 나왔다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그냥 돌아다니시면서 그냥 상자 캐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듀오님, 듀오님은 무슨 뭐 길을 알면서 돌아다니시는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사실 저도 그냥 길 모릅니다. 어, 저도 길 모르고요. 그냥 어, 이렇게 텔깃 갈 수 있는 데 있죠. 그냥 이런 데 막 가는 거예요. 막 가는 거고, 대충 이제 예전에 저는 여길 많이 다녀봤으니까 어, 길 이제 윤곽은 알겠는데 잘 자세히 이제 모르겠어요. 음, 제가 뭐 전문적으로 여기로 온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계속 텔기 타고 돌아다니면서 보이는 어, 그냥 상자, 어, 뮤레칸의 고무장갑 이런 게 나왔네요. 그러면 자, 뮤레칸의 고무장갑 이런 건 어디다 쓰냐? 바로 저거를 솔직히 안 팔릴 것 같잖아요. 어, 이런 거 솔직히 못 팔 것 같잖아. 그럼 이걸 상점에다 처분하시면 돼요. 상점에다 팔면은 저게 한 개당 십이만 전을 벌 수 있거든요. 한 개당 십이만 전. 그래서 이게 계속 그냥 상자 파밍하면 하시면서 이 고무장갑들이 쌓이면은 어, 그냥 그 상, 상점에다 파시거나 아니면 지피, 어, 지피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피 올려가지고 또 복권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복권으로 뭐 한번 뭐 좋은 게 나오, 어, 나왔네요. 이 승현벨트 보이시나요? 승현벨트가 벌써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한 개에 뭐 이백만 전이라고 한다고 해도 제가 지금 와가지고 벌써 오백만 전 이상 벌었죠. 어, 오백만 전 이상 벌었기 때문에 음, 이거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시간 있을 때마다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상자, 어, 상자깡 한번 여러분들 해보실, 음, 괜찮습니다. 이거 재밌어요. 그래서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오셔가지고 상자 캐시고 승현벨트도 팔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여러가지, 어, 지존들, 아이템들 파밍하시면서 옛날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홀디트링, 홀디트링 정말 한번 만드셔가지고 팔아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 왜냐면 잠시만, 자, 이거 잡으면서 여기 한번 볼게요. 어, 피에트 흑마법사 메사라가 오른쪽 맨 아래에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제가 이거 위치를 정확하게 <laughs> 음, 네, 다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서, 자, 보시면은 뭐 풍홀디, 홀디, 홀디 한번 쳐봅시다. 뭐 수홀디, 풍홀디 이렇게 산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다 그 노점에다 팔면 되거든요. 노점에 팔면 되기 때문에, 자, 홀디를 쳤을 때 어, 풍홀디 삽니다, 풍홀디 삽니다가 상당히 많죠. 티홀디, 뭐 화홀디 이렇게 팔고 있는 게 여기에서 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서, 자, 우리가 이거를 그러면 밀리스 이런 데 가보면요, 그 전문적으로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뭐 가끔 가다가 보긴 했는데 오늘도 있나? 어, 있는지 모르겠다. 어, 이렇게 있다. 어, 이런 것들 이렇게 소-, 노점에다 올려놓고 파시면 되는데, 그러면 뭐 그건 얼마예요? 뭐 페리도트, 꿈바, 꿈바, 뭐 페리도트 이런 게 참 이런 것들 한 개에 한 백만 원씩 하거든요. 페리도트 뭐 비싸게 사봤자 한 개에 한 이백만, 이백만 전. 그래서 그거를 모아가지고 수오미로 오셔가지고 수오미에서 이 목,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시만, 이게 여기 위에 있는 곳이었나봐. 어, 위에, 위에 있는 곳이었나봐. <laughs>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귀걸이 가공 맞네요. 네, 이렇게 해서 홀디트링 이걸 만들 수 있습니다. 바람의 홀디트링 하면은 홀디트링과 무속성, 저기에서 나오는 무속성, 그리고 페리도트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가공을 부탁합니다 하면 이렇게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저렇게 파셔도 된다. 어, 하나에 천만 전 이상 이득을 보겠죠. 이것도 한번 제가, 어, 상점에다 팔아볼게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무기점에 가신 다음에 무기점에서 물건 팔기라고 해서 뮤르칸 고무장갑 팔면 이렇게 한, 한 개당 십이만 전. 어, 거의 마라디움, 비, 마라디움보다 비싼 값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파시면 돼요. 아니면 지피에다 주셔도 되고, 전 이제 나머지 벨트들을 어, 뭐 승급에 필요, 승급하셨는데 벨트 필요하신 분들 주거나 또 제 거 부캐 하나 주거나, 속성별로 하나가 나왔네요. 속성별로 나왔고 바람 빼고 다 나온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또 먹어볼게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그 네, 자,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 오늘 우리가 한 거는 미궁 상자깡, 미궁 상자깡이고, 그 뭐야, 여러분들 아직 구독이랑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